할렐루야. 오늘 오후 찬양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금요일, 토요일 교회 김장으로 피곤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영과 육이 회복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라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희 진천중앙교회는 올해 상반기 담임 목사님께서 지향하시는 선교적 교회를 실천하기 위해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비전 트립을 선포하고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청년들과 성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명절이 포함된 2026년 2월 14일 토요일부터 21일 토요일 7박 8일간의 일정을 잡게 되었습니다. 남자들은 명절 때 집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좋아한다고 하여 그 날짜를 잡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 사모님과 또한 교역자 1명, 성도 4명, 청년 30여 명으로 약 40명이 신청하였습니다. 비전트립으로 섬길 나라는 문창식 선교사님이 사역하고 있는, 또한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캄보디아 프놈펜에 있는 호산나 교회였습니다. 마침 문창식 선교사님이 국내에 잠깐 들어와 계셨던 지난 7월 24일 경기도 구리에서 직접 만나 사역에 대해 구체적으로 나눈 시간도 가졌습니다. 주요 사역은 어린이 성경학교, 임용 봉사, 체육활동, 현지 교인 심방이었고 프놈펜에 있는 호산나 교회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 있는 소망교회까지 섬기는 계획을 잡았습니다. 또한 배 한 대를 빌려서 배 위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선상 예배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캄보디아의 불안한 정세와 우리 국민에 대한 범죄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10월 10일에 있는 외교부에서 발령된 캄보디아 여행 경보가 특별 여행 주임보로 상향 조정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미 항공권 티켓은 40명 중 35명이 완료된 상태였고 사역에 따른 팀장이 정해진 상태였습니다. 특별여행주의보로 발령으로 이로 인하여 어떠한 교회는, 청주에 있는 한 교회는 7월에 준비되었던 캄보디아 비전트립을 취소하고 내년 1월에 변경하였다가 그마저도 취소가 되는 상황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비전트립을 위해 기도하고 또 기도하셨고 이를 통하여 대한예수교 장로교 총회가 파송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열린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용구 선교사님을 연결해 주셨습니다. 바로 10월 달에 있는 당회에 보고한 후 인도네시아 비전트립을 통과시키고 재정비에 들어갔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캄보디아 항공권을 취소하고 인도네시아 항공권을 발급하고 인도네시아 현지와 영상통화를 하며 인도네시아 비전트립에 맞는 사역들을 다시 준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다행히도 그동안 준비했던 성경학교, 이미영 봉사, 체육활동을 그대로 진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에 있는 쓰레기 마을 섬김, 고아원 방문, 도시락 나눔의 사역까지 함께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6월 29일 비전트립 첫 모임을 시작하고 지난주까지 8번의 기도 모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기도로 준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시간들을 잠깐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Cinta Yesus selamanya. 한 번 더 고백할까요? Ku mau cinta Yesus selamanya. Ku mau cinta Yesus selamanya. Meskipun
그 길을 마침에 있어서 우리의 생명조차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hidupku, ku tetap cinta Yesus selamanya. Ya Bapa, ini aku anakmu, layakkanlah seluruh hidupku. Ya Bapa, ini aku anakmu, pakailah sesuai dengan rencana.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보신 영상의 배경음악은 현재 비전트립을 준비하고 있는 팀원들이 인도네시아어로 부른 나의 피난처 예수라는 찬양입니다. 인도네시아 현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날짜를 제외한 모든 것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선교 장소는 캄보디아 프놈펜에 있는 호산나 교회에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있는 열린교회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함께 동역할 선교사님도 문창식 선교사님에서 김용구 선교사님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준비하던 사역도 약간의 수정과 더 추가된 사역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항공권 비용은 20%가 증가되었고 비행하는 시간도 2시간이나 더 길게 되었습니다.
6월부터 9월까지 4개월 동안 준비한 시간과 노력들이 약간은 허무하기도 하고 마음이 분산되는 것까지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장소 비두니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의 전도 사역 가운데 뜻하지 않는 지역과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새로운 사람들이 세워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인도네시아 비전 트립을 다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감금하였던 청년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사도 바울이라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물론 아라비아 광야에서 3년간 하나님과의 독대의 시간과 고향 다소에서 10년 동안 집에서 칩거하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위로의 아들 바나바로 인해 이방 나라의 최초로 세워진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공동 목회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방 나라 최초로 세워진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사도 바울을 따로 세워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로 파송하게 되었습니다. 바나바와 그의 사촌 마가와 사도 바울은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 섬을 시작으로 버가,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아, 루스드라, 더베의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며 1차 전도여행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1차 전도여행 중 도망간 마가로 인해 2차 전도여행을 준비하는 바나바와 사도 바울에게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1차 전도여행 중 밤빌리아에서 집으로 돌아간 마가를 2차 전도여행에 합류를 시키느냐 마느냐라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5장 39절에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심히 다투어 갈라서게 되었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1차 전도여행지였던 구브로 섬으로 출발하였습니다. 바울은 뜻하지 않게 실라를 데리고 그 반대 방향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심히 다퉜다라는 기록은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 서로를 격려한 후 다른 길로 갔다라는 주석이 있는데 저는 이 해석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 의견이 분별하고 서로에게 어떠한 말이 다를지라도 그들은 서로에게 상처가 되지 않았고 복음 전파의 사역이 멈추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에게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실라라는 믿음의 동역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더욱 아름답게 열매를 맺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는 바나바가 향한 반대 방향으로 향하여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그렇다고 아무 곳이나 가서 복음을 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1차 전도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곳 중에 바나바와 시간과 장소가 겹치지 않는 더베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루스드라에서는 사도 바울이 가장 사랑한 제자, 아들과 같이 여기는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 말씀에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아멘. 바나바와 결별로 복음 전파의 사역지가 변경되었지만 사도 바울은 그가 가장 사랑했던 제자 디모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추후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 목회를 부탁하기도 하고 로마 감옥에서는 자기의 유언을 디모데에게 남길 정도로 그는 특별한 사도 바울의 제자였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그만큼 사랑하고 신뢰하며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제자를 만난 것이 사도 바울에게는 가장 큰 기쁨과 감사였기에 자신의 유언마저도 그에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사도 바울의 유언을 받은 만큼 믿음이 강한 제자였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실라와 함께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와 함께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의 6절에 보면 성령께서 전하지 못하게 하셨고 이에 아시아의 동족인 비두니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 하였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장소 비두니아입니다. 그런데 7절에 보면 그 비두니아 장소까지 예수의 영이 임하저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사도 바울과 실라 디모데는 드로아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던 계획이 무산되고 뜻하지 않는 장소 드로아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하나님께서 준비한 또 한 명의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여기서 주목하고 싶은 단어는 우리가입니다. 우리가에는 사도 바울, 실라, 디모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명의 사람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가 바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입니다. 뜻하지 않았던 드로아에서 하나님께서는 누가를 준비시키시고 사도 바울은 그 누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즉 성령께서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고 비두니아에서 예수의 영이 복음 전파를 허락하지 않는 이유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사도 바울이 죽을 때까지 그의 병을 병간했던 의사 누가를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셨던 것입니다. 의사이며 역사학자였던 누가는 사도 바울과 실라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누가복음을 기록하였으며 지병이 있었던 사도 바울을 죽을 때까지 그의 곁을 지켜주는 의리 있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유럽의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 중에 나타나 마게도냐로 건너와 복음을 전해달라고 하자 사도 바울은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인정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사도 바울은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에서 자색 옷감 장수인 여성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집은 빌립보의 최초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빌립보의 루디아의 믿음과 그녀의 교회는 300년 후 로마의 극구가 기독교가 되는 하나님의 계획의 시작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전파를 위해 계획하고 준비하며 사람들을 세우려고 스스로 노력했다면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신 실라, 디모데, 누가, 루디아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셨고 예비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말씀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가 수많은 사역을 계획하고 준비할지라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인 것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계획이 무산되고 그 방향이 수정되며 수많은 시행착오가 있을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말씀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는도다. 아멘. 바라기는 이번 인도네시아 비전 트립을 통해 실라, 디모데, 누가, 루디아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하시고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신다고 해서 우리는 두 손 놓고 가만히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7절 말씀에 보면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사도 바울과 실라 디모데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주어진 상황 가운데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를 썼습니다. 여기서 애쓰다라는 것은 시도하다, 증명하다는 뜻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도전하고 시도하며 복음을 증명하기에 노력했다라는 뜻입니다. 단 한 사람에게도 이 복음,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의 애씀은 일시적이지 않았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그 상반절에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를 썼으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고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도와주기를 바랬을 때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로 가기 위하여 힘을 다하였습니다. 여기서 힘쓰다라는 것은 찾다, 모색하다, 구하다란 뜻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마게도냐로 가기 위하여 전심으로 주님께 그 중심을 드렸다라는 뜻입니다. 마게도냐 사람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자기의 중심을 하나님께 헌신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과 같이 애를 쓰고 힘을 다하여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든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사도 바울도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2차 전도여행 중에 하참 마가라는 요한으로 바뀌게 된 아시아의 복음 전파가 또한 막히게 되고 비두니아로 가는 것까지 허락받지 못했다면 실망하고 포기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복음 전파를 위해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졌지만 실라와의 시간을 맞추고 디모데의 제자의 복음을 가리키며 누가와 마음을 함께 동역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상황을 수용하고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 동역하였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6절에 보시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7절에 보시면 예수의 영이 비두니아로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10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마게도냐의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위로자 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셨기에 이 모든 사역, 즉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이 모든 것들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지난주 민수기 10장을 통해 선포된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날 때 구름으로 임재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기에 능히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짧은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되지 않을지라도 감사할 것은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성령의 이끌림 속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길목 길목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실라, 디모데, 누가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복음 전파를 위해 주어진 상황 가운데 애쓰고 힘쓰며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캄보디아 비전 트립에서 인도네시아 비전 트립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인도네시아 비전 트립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준비되고 주어진 상황에 성실히 땀 흘릴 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복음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많은 일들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어진 상황 속에서 애쓰고 힘쓰는 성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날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진천중앙교회에 섬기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전파를 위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